아이고, 아이고, 사과. 아, 진짜 겨우 땄네. 아, 진짜. 어, 내가 누구냐고? 난 바로 갓사이 유튜버의 갓사이지. 좋아, 일단 빨리 박사님한테 가야겠다. 박사님도 과일 막 좋아하시겠지? 에헤이, 칭찬받겠다. 아유, 좋아. 어? 근데 이게 아까부터 무슨 소리지? 아씨. 박사님, 박사님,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어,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시냐고요? 방금 저 무슨 소리 나는데. 네?
어, 드디어 다 만들었다.
아, 뭐야.
아이고야.
뭘 만들었다는 거야? 진짜.
아이고. 어, 뭐야, 너 언제 왔니?
아, 맞다, 맞다. 근데, 근데 잠깐만, 박사님, 박사님. 제가 진짜, 진짜 기쁜 소식 있어요.
뭔데?
제가 저번부터 과일 한 개씩 따와서 나눠 먹었잖아요.
응.
이제는 다섯 개나 따왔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땄으니까 세 개는 제가 먹고, 그 다음은 두 개는 박사님이 먹으시면 돼요. 자요.
아니, 이번, 야, 요즘 세상에는 사과 같은 거 안 먹어.
아, 잠깐만, 내가, 아, 아이, 왜 때려요? 아, 진짜.
야, 요, 야, 요즘 세상에는 이런 걸 먹지, 어?
아, 어, 저, 으아!
요, 요즘 세상에는,
어디서 났어요? 잠시만요. 일단은, 일단은 사과.
어, 서울에 사는 내 친구가 줬어.
서울에? 아니, 그러면 박사님이 얻은 거 아니네. 왜 나한테 그래?
아, 근데 요즘에 그런 걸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.
아니, 박사님이
아, 진짜.
여기 있는데?
<laughs> 야, 이거 봐.
일단은 뭐 만들었다는 거야? 이, 설마 이거 원래 한 개 줬는데 육십사 개로 만드는 복사기 만들었어요?
아니, 뭔 소리야. 이 바로 양, 이거 그,
어, 뭐야, 뭐야. 어? 어, 잠깐만.
피미입자야, 피미입자.
피밉자? 그게 뭐지?
야, 그, 커지는 건 들지 마, 커지는 건 들지 마.
어, 아야, 아야.
밖에 나가서 한번 실험해보자.
어, 근데 이거 뭐지? 아! 아! 박사님, 이게 뭐야? 아, 아, 오케이. 어, 잠깐만. 네, 잠시만요. 어, 뭐지? 어, 잠깐만. 내 피가 작아졌는데, 어, 뭐야? 박사님, 제가 뭔가 작아진, 우와, 와야! 뭐 이리 빨라!
아, 야, 어디 간 거야?
어!
이렇게 있구나.
박사님!
왜? 큰 것도 한번 써봐. 큰 거는 엄청 그 세진다는 거야.
안녕히 계세요.
야,
아, 아이.
큰 거 한번 써. 아, 아직 큰 거 쓰지 마.
네, 큰 거 써볼게.
큰 거 쓰지 마.
왜요, 왜요, 왜요?
이 슈트를 입어야 돼. 큰 거를 쓰면 그거. 이 슈트를 안 입고 큰 걸 쓰면 바로
어? 이건 뭐지, 또? 일단 한번 입어볼게요.
이 슈트를 꼭 입어야 돼. 안 입으면 머리가 박살날 수도 있단다.
아니, 아니.
아, 아씨.
오, 오, 완전 커. 어, 아, 어, 잠깐만. 이렇게 센지 몰랐어요. 아, 미친. 아, 진짜 안 때릴게, 이번.
야, 나한테 그리고 또 그 슈트 줘.
네.
그 슈트는 엄청 귀한 거야. 그리고 또 아까 사실 실 머리 깨진다는 것도 구라였어.
안 깨지네.
그래, 구라였다고, 이놈아.
아. 야, 오, 이거 좋다. 근데 이걸 왜 준 거예요, 갑자기 저한테?
어? 그냥 너가 한번 실험해볼래.
이거 제 능력이에요, 이제?
어?
아, 아, 맞다. 물에 들어가도 괜찮지.
근데 너는, 너는 원래 도둑이라 들었는데?
게하! 이? 뭐, 뭐래?
아, 도둑이란다.
아씨, 죽고 싶냐?
도둑이란다. 그 무슨, <laughs> 아니, 도둑.
죽고 싶냐고.
야, 씨.
어이씨, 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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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.. 야! 또 니, 니 박사님 닉네임 거시기에 있어요.
어디서 죽을 소리를.
뭔 죽으세요? 진실을 말하고. 그럼 거짓을 말합니까? 박사님 못생겼는데 잘생겼다 합니까? 어이씨. 야, 소지품 유지가 안 돼 있었어요.
내가 일부 그래서 뺐다. 어? 너 불사의 토템 썼지? 썼지?
아니, 안 썼는데?
썼잖아. 없어졌어. 야, 빨리 와, 빨리 와.
있는데? 나 미안한데 있는데?
있어.
응.
야, 빨리 와, 빨리 와.
소지품 유지 껐어, 너?
어, 너도 고자 있어.
어씨.
야, 근데 내가 이 핑입자를 한번 연구하려 했는데, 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 어디서 감히. 야, 빨리 내 능력 줘요. 작아지는 거 빨리 줘요. 스테이크는 줘야 할 거 아니야.
야, 빨리 나한테 그거나 주시지.
뭐?
그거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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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커지는 거?
어, 커지는 거나 줘.
왜요? 제 능력이잖아요. 네?
안 돼, 빨리 줘. 죽이나 해.
아, 왜요? 왜 줘야지? 아, 진짜 좋은데. 아, 진짜 치사하네.
빨리 줘.
줬어요!
줬어?
와, 진짜 사이코패스인가, 이 사람 뭔지.
줬네. 아씨, 뭐야.
뭐, 뭐, 뭐예요? 아, 뭐합니까?
야, 네가 뭐 하는 거냐. 빨리 서바이벌이나 바꿔.
바꿨다고, 이 자식아!
아닌데? 안 떼지는데?
그러게, 나도 안 때리는데? 뭐냐?
우리가, 어, 역시. 아, 사실은 그게 구라가 아니었어. 커지면 그렇게 된단다. 빨리 자기나 하자.
어씨.
벌써 밤이 됐어. 자.
음. 어, 잠시만.
왜 티피 타려는 거냐?
아니, 괜찮아.
침대 왜 부숴?
에이, 일부러 부신 거야. 깻모네! 아침도 안 없어지네! 아이, 뭐야, 깻모네!
아, 빨리 자. 진짜.
와, 치사하네.
인성 보소.
아이고야, 아.
야, 빨리! 내 능력이나 줘!
그거 너 능력 아니야.
어쨌든 나한테 줬잖아! 자, 서버로 안 바꾸냐?
그거 너 능력 아니라 했지.
응? 안 했어?
내가, 어?
응.
얼마나 한 땀 한 땀 할 건데. 그리고 또 너 그거잖아.
뭐가?
훈련을 해야 돼, 너는. 이거.
거기가 더 하려고, 제발. 줘! 그러면 내가 그거 훈련, 일단 내가 단련, 내 몸을 단련할 테니까 내, 내 전용도 좀 만들어줘.
왜 반말을 쓰니, 이놈아.
박사도 아니고 내 친구잖니.
뭔 소리야. 내 박사잖아.
그래? 나이는 똑같은데 박사니?
그래, 박사란다.
아, 면허증 박사 땄구나. 아, 박사님.
어?
빨리 만들어주세요. 제 전용을 만들어 달라고요. 사실 방금 전에 그거는 할아버지 전용 같아요. 허리가 너무, 허리가 너무 편하더라고요.
빨리 가. 죽을래?
박사, 아니, 뭐예요?
죽을래?
아니요?
어?
왜요? 죽일 수 있어요?
죽고 싶니?
죽여봐요. 야, 내 뒤에서 너 지금. 내가 계속 가면 어차피 못하는 거 아니야.
어?
<laughs> 일단 내 전용 빨리 만들어줘요.
죽을 것 같니?
제가 발을 멈췄으니까 안 그렇죠. 바보 멍충이 박사야.
빨리 가! 야, 거기서 나오지 마라. 너.
아니, 제 몸을 단련해야죠. 아, 진짜! 와, 훈련하라면서.
나오지 마! 나오지 마! 내가 너한테 전용을 줄 테니까.
네.
자, 이쪽에.
어, 아, 뭐야.
됐냐?
네. 아, 왜 때려.
자, 이제 훈련하러 가자.
네. 우리끼리 싸워봐요, 한번. 소지품 유지 켰죠?
아니.
안 켰어요?
죽으면 내가 다시 돌려줄게.
아, 진짜! 야, 훈련하라면서 왜 깻모를 하고 그래?
너랑 같이 배틀 안 할 거야. 내 배틀장을 만들어줄게.
일단, 배틀장 만드는 사이에 저 좀 달리고 올게요.
그래. 작아져서 달리면 더 빨라져.
알아요.
어떻게 알아니?
연산자 껐죠?
어, 껐어.
왜요?
어? 너가 하도 이상하게 굴어서. 막,
와, 잠시만요.
왜?
아, 나 그럼 나간다.
그럼 너 방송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와, 나쁘다, 이 사람.
뭐하니?
응, 소지품 유지가, 어, 왜? 어, 뭐야? 껐다면서요?
아, 켰네.
아, 잠깐만, 스테이크 어딨어, 스테이크. 아, 평화로움이어서 어차피 배고프면 안 달지.
내가 준 스테이크를 잊어버리다니.
박사님 먹었잖아요.
안 먹었어. 아, 먹었네.
내가 막 자기가 죽여서 <laughs> 먹어놓고.
아, 맞네.
아, 나쁜. 빨리 연산자 키어라.
오케이. 장, 이렇게 장애물도 좀 많이 만들어주고. 자, 빨리 들어가.
아, 좀 제발 켜. 아, 키면 들어갈게.
들어가.
키면 들어갈게.
그럼 너 몸을 단련 못하는 거야.
오케이. 키면 들어갈게.
키면 들어가.
어.
진짜.
응. 진짜. 내가 안 들어가면, 아씨.
그럼 그냥 들어가. <laughs> 나파지 마라.
키면 들어간다 했지, 내가. 오케이, 네가 집으로 보내줬어. <laughs>
그럼 어차피 너 들어가지 마.
아, 진짜 빨리 연산자 켜. 빨리 연산자 켜.
왜? 그럼 너, 그럼 나 막, 막 서바이벌 모드 막 이렇게 바꾸지 마라.
어차피 네 맵인데 내가 왜 어떻게 바꿔?
바꿀 수 있지.
아, 진짜. 엄마 왜? 어? 어.